여기는 서귀포 칠십리 공원입니다. 저기 신신호텔도 비입니다. 파란 거 짓는 건물 뒤 흰 게 신신호텔 되겠습니다. 한라산이랑 신기질이고, 아, 매화가 한 20% 핀다, 20%. 매화 핀 게. 올해도 어김없이 매화가 피고 있습니다. 한일호 친선 매화공원이라고 명명되어 있습니다. 매화마당이 되겠습니다. 아, 자, 오늘 날씨가 개했다가 다시 또 추워지다가 매화마당에 이런 매화가 지금 거의 20%도 안 피었습니다. 곧 피겠죠. 야, 바람 진짜 많이 분다. 자, 여기는 폭포 전망대 되겠습니다. 폭포가 어떤 폭포인지 한번 보겠습니다. 짜잔! 천지연 폭포가 되겠습니다. 짜잔! 와, 물줄기가 쫙 시원하게 흐릅니다. 와, 물줄기가 시원하게 떨어집니다. 시원합니다.
이거 한번 볼까요? 저기가 천지연 폭포 되겠습니다. 서귀포 칠십리 시공원 되겠습니다. 아, 저 위에 한라산이 지금 구름 위에 가려져 있습니다. 아, 멋집니다. 잘 왔습니다. 오, 예. 갈매 생태공원에 매화가 좀 피다는데 거기는 지금 안 피는 모양입니다. 아, 저기 연못 위에 저걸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연못 위에 구름이 있다. 못 가게 돼 있네. 와, 못 가게 돼 있네. 갈 수 있어.